안녕하세요. 겨울방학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지금 버스터미널 걸어가고 있는데, Let's go! 어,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지도도 없고 데이터도 안 되고 휴대폰 유심도 없고 지금 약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약간 좀 와이파이 되는 식당 가서 밥 먹고 알리페이로 계산하는 게 약간 베스트일 것 같은데 지금. 뭐야, 이렇게 산막이 주냐? 말레이시아 링깃입니다. 호텔 도착. 이틀 만에 숙소로 왔습니다. 지금 숙소 나와서 이거 생과일 주스? Dragon fruits 이거 생과일 주스 사가지고 이제 걷고 있는데 건강한 맛이고 맛이 없어요. 그래서 다 못 먹겠다는 거. 말레이시아가 우기여가지고 지금 비 약간 보슬비처럼 싹싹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냥 좀 걷다가 좀 밥이나 먹을까 해가지고 오늘은 그냥 뭐 계획은 없고 좀 걸어보려고 합니다. 비가 오네요. 우산이 없는데. 한국으로 치면 약간 명동 그런 느낌인가? 명동, 홍대, 부산, 통영, 쿠알라룸푸르. 통영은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 거지? 나머지는 이해라도 하는데 통영이 약간 뜬금없네. 지금 밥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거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 진짜로 기빨리고 힘들고 그래가지고 지금 뭐 <clears throat> 구글맵 검색해가지고 이게 맛집인가 뭐 하나 있길래 글로 가려고 하는데 여긴가? Can I sit here? 약간 음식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완전히 깔끔한 음식점. 약간 리모델링 했네. 이게 잘 돼가지고. 오리지널 바쿠테 이거 medium 먹으면 되겠지? No vegetable. 오, 마음에 드는데? No vegetable? 나왔습니다. 여긴 뭐 가족끼리 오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약간 한약재만, 한약재 들어간 맛이네. 한약재 들어간 약간 갈비찜 맛? 와, 이거 맛있네. 이 소스가 되게 맛있습니다. 완전 그냥 거리낌 하나도 없는 맛입니다. 거리낌 하나도 없는. 오. 고추랑 마늘이랑 이 간장 같은 소스 이게 찍어 먹으니까 완전 맛있네. 약간 한방 약재 맛 나가지고 약간 약간 한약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바쿠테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근데 나왔는데 저기 맛있으니까 한번 가보는 거 추천드려요. 진짜로 맛있고 한국인 입맛에 엄청 잘 맞을 것 같은 느낌? 뭐 다른 바쿠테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저기 되게 맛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냥 <clears throat> 그 소스 주는데 그 마늘 고추 섞은 소스 그게 완전 킥. 와우. 약간 메인 같은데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인데 더우니까 약간 크리스마스 안 같은데요? 저 루돌프도 있고 트리도 있고 또 더운 크리스마스 느낌은 요렇구나. 완전 쇼핑센터. 돈 많이 벌어서 와야겠다 여기는. 가난한 배낭여행자에게 지금 쇼핑센터는 아닌 것 같으니까 딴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저녁을 먹으려고 돌아다니다가 뭐 먹지 뭐 먹지 하다가 그 마담 칸스라고 이제 쿠알라룸푸르에서의 유명한 김밥 천국 같은 거 그런 게 이제 케이엘씨씨 저기 안에 있다 해가지고 여기 걸어왔는데 되게 멋있네. 이 말레이시아의 랜드마크 쌍둥이 빌딩. 여기 <clears throat> 도착했습니다. 트윈타워. 와, 높다. 근데 멋있다. 슈. 아, 말레이시아의 랜드마크. 또 이게 또, 또 자랑스럽게 또 이게 한, 둘 중 하나가 대한민국에서 지었거든요. 하나 일본에서 짓고 이제 이제 쌍용, 쌍용이란다. 삼성에서 짓고 일본에서 짓고 둘이 경쟁해가지고 또 일본이 삼십오 년 일찍 시작했는데 한국이 먼저 지었다고 합니다. 들어왔는데 이게 메뉴가 너무 많습니다. 이거 recommend dish, 이거 나시라막 beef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코드로 주문해야 됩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딱 봐도 내 스타일 아닐 것 같은데 맛있으려나? 못 먹겠습니다. 안 먹겠습니다. 향신료 향이 너무 강해가지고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못 먹겠어서 딴 걸로 시켰습니다. 오케이, 먹어보자. 여기까지 온 게 아까워가지고. 한국인들이 되게 좋아하는 음식이래요. 그래도 이거는 안에 닭고기 있고 새우 있고 맛있는데요? 좀 약간 익숙한 맛인데? 약간 쌀국수랑 약간 닭백숙이랑 합친 맛이네요. 네, 그런 맛입니다. 이제 다 먹어서 가보겠습니다. 마담 칸스에서 밥 먹고 나왔습니다. 그 여기까지 걸어오기 아까워서 메뉴 두 개나 시켰나. 원래 막 쇼핑몰 이런 데서 잘 안 먹는데 민망하네. 경치도 봤고 이제 팔도 젖고 가보겠습니다. 다시 숙소로. 파이팅. 밥을 부실하게 먹어가지고.
먹을 것도 되게 많네요 여기. 어, 두리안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망고 one five ringgit. 과일이 싸고 좋네. 과일로 대체해야겠다 그냥. 망고 먹겠습니다 이제. 어, 노란색만 먹네. 아까 옥수수 먹고 망고 먹고. 망고가 맛있네. 동남아 뭐 이런 데 오면 또 망고 먹어야 되는 거니까. 망고 먹으면서 그냥 숙소로 다시 걸어가 보겠습니다. 뭐 하루 종일 걷기만 하네. 어, 내 거 나왔다. 됐지? 텍사스 치킨을 가져왔습니다. 편의점에서 콜라 사가지고 콜라가 너무 미지근해가지고 얼음컵도 샀습니다. 완전히 아는 맛, 완전히 맛있는 후라이드 치킨 맛. 텍사스 치킨 늦게까지 하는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는 것도 먹던 맛이 그리우, 그리우신 분만. 결론, 아는 맛이 최고다. 이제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근데 요 앞에 <clears throat> 한 이틀 동안 계속 줄 서 있는 밥집이 있더라고. 또 저녁에 먹으려니까 저녁에는 문 닫고 일 층 문 닫더라고요. 거기 뭐 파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사람들 줄 엄청 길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입니다. Beef noodle. 유명한 집 같은데? 사람이 버글버글하네요. 엄청 잘 되나 봅니다. 이렇게 완전 바쁘게 움직이네. <clears throat> 음식 나왔습니다. 이게 소고기만 있는 게 있고 이 완자만 있는 게 있고, 그래서 저는 이거 두 개 다 믹스로 된 거 시켰습니다. 그 면은 이 면 종류 세 개 있는데 그냥 일반적인 면 시키고 싶었는데 잘못 시킨 것 같아요. 쌀국수 면 같은 거네요.
的颜色都已经自己都给忘记了。
오, <clears throat> 맛있는데?
이게 뭐지? 뭐지? 뭔 맛인지 처음 먹어본 맛인데? 자극적이지 않고 완전히 깔끔한 맛.
这跟我们 没关系啊，因为他们自己都已经 有车了。
약간 점심에 와서 먹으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맛있네. 완자 빼고 다 먹었습니다. 완자는 잘 모르겠고. 어, 운이 좋았네. 네, 이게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때 저기 식당 갔다 왔는데 완전 깔끔하고 맛있네요.